그래. 간자가 입을 열었는가?
자결 직전에 잡아 좀 험한 꼴을 보게 했습니다. 털어놨습니다.
뭐라 하든가?
국왕 지인.
나의 옥새.
아마도 옥새를 훔쳐 원나라에 대한 명분을 세우려는 듯 싶습니다. 원나라의 황제가 내린 옥새를 분실했다. 이것은 전하께 충분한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거리가 되니까요.
옥새를 목표로 정하였다면 습격은 계속될 겁니다. 대장께 보고해서 대책을 세워.
이젠 대장이 아닙니다. 평무사지.
대장은 지금 무얼 하고 있는가?